네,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대비 기출문제 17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집합 X가 1, 2, 3, 4 정의역이 얘였고요. 공역은 1, 3, 7, 9였는데 fn이라는 거는 3의 n제곱을 했을 때 1의 자리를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3의 1승은 1의 자리 3, 3의 2제곱은 9, 3의 3제곱은 7, 3의 4제곱은 81이니까 1 이렇게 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G는 7의 n제곱의 1의 자리라고 했으니까 7의 1제곱은 7, 7의 제곱은 49니까 9, 7의 세제곱은 여기다가 7을 한 번 더 곱하는 거고요. 7의 4제곱은 여기다 한 번 더 곱하니까 이렇게 대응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G inverse 1이라고 했었을 때는요. 이 함수가 G였잖아요. 그러면 1이라는 애가 나오려면 4제곱을 했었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일단 여기까지가 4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F4는 4를 집어넣었을 때 3의 거듭제곱했을 때는 1로 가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는 1이었어요. F inverse 7 했는데요. 7이라는 y값이 나오려면 7의 1승을 했었어야 되잖아. 여기까지가 1이네요. G1이라고 했을 때는 x값, 여기 n이 1이었었을 때는 3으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의 정답 1과 3의 합이니까 4가 되겠네요.